안녕하세요. 나팀장의 실무회계입니다. 오늘은 종속회사들의 플랜트별 유형자산 생산성을 검토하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나팀장그룹은 전세계에 오십 개의 법인이 있습니다. 일 단계로 해외 종속회사를 매출액이 큰 주요 법인 순서로 나열하고 연간 매출액을 유형자산 잔액으로 나누어 유형자산 대비 매출액 생성 배수를 구합니다. 첫 번째 K법인 같은 경우 매출액이 삼조 육천육백팔십억이고 유형자산이 오천백이십억입니다. 매출을 유형자산으로 나누면 회전율 일곱 배가 나옵니다. 이 단계로 매출액 나누기 유형자산 회전율이 높은 법인에서 낮은 순서로 배열합니다. 상위 법인은 유형자산 투자 대비 높은 매출액 생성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나 하위 법인은 매우 부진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위 법인은, 일 위 법인인 Y법인은 비록 회전율은 높지만 유형자산 장부가액이 매우 낮습니다. 우리는 지금 유형자산의 매출액 생성 능력을 파악하고 있으므로 유형자산 투자 금액이 큰 법인 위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형자산 장부가액이 큰 순서로 다시 배열을 하면 일 위를 차지한 한국 본사는 유형자산이 매출액을 창출하는 능력이 일곱 배로서 양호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형자산 장부가액이 이 위부터 오 위까지는 회전율이 매우 낮습니다. 회전율이 매우 낮은 원인이 최근에 신제품 생산 라인을 도입하느라 유형자산 캐펙스 투자액은 증가하였으나 아직 양산전이라서 매출액은 발생하지 않고 있어서 그런가? 그런 거를 파악하기 위해 해당 법인의 과거 삼 년간 캐펙스 투자액과 매출액 추세를 살펴봅니다. 유형자산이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에 오 퍼센트 정도 소폭 증가하기는 하였으나 전면적으로 생산 라인을 교체하는 정도로 증가한 것은 아닙니다. 반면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정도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기존 생산 라인 중 제품 단종이 발생한 생산 라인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그보다도 이 법인의 회전율은 올해만 일시적으로 낮은 것이 아니라 과거부터 추세적으로 일 점 사 이하로 매우 낮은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 본사 회전율은 칠인데 비해 이 법인의 유형자산 회전율이 일 점 사로서 매우 낮은 경우 다음과 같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먼저 회계감사 시 회전율이 낮은 법인들에 대해 유휴 생산 라인 존재 여부, 진부하 여부, 낮은 생산성으로 인해 미래 영업현금 흐름이 유형자산 장부가액보다 낮아서 손상차손이 발생할 리스크 등이 제기될 것입니다.
만약 엠 앤 에이가 발생하는 경우 유형자산 회전율이 낮은 법인은 due diligence에서 인수가격 조정 항목 발견 대상으로 집중 공격을 받을 것입니다. 회계감사나 due diligence 목적이 아니더라도 회사는 각 플랜트별 CAPEX 투자 규모의 적정성, 투자 대비 산출의 생산성이 목표 수준을 달성하고 있는지를 검토하고 관리하는 기획팀을 갖추어 과다 투자나 저생산성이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회사에 이런 기획팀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만약 없다면 여러분이 직접 제안을 해보세요. 그런 분들이 미래에 회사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